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피셨죠? 자, 이 팔을 이번엔 뒤에서 앞으로 크게 돌려서 손등이 위로 오게. 자, 자 마찬가지 열 번 접기 시작. 아니, 손등이 위로 오게. 자, 접기 시작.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 상태로 접어봐. 아니, 이 상태 이렇게 접혀, 뒤로. 우리 여기, 우리 최은재 선생님도 처음 코카콜라를 입술을 대지 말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시작.
코카.
아, 말씀, 입술을 대지 말고 한번 그대로 코카콜라 한번 시작.
코, 카, 콜, 라.
선생님도 입술 대지 말고 이거 하셔야 돼. 시작.
코카콜라.
코카콜라? 네. <laughs> 자, 우리 장미숙 선생님 시작. 네, 선생님. 코카콜라. 우리, 자, 우리 박영희 선생님. 코, 아, 아, 다시 크게. 코카콜라. 자, 우리 차옥분 선생님. 코카콜라. 자, 우리 최현주 선생님 시작. 코카콜라. 자, 우리, 자, 우리 박기영 선생님. 다시 시작. 코카콜라. 자, 우리 김지현 선생님.
코카콜라.
다시 시작.
코카콜라.
와.